어?
응, 뭐야?
어?
어? 어?
어?
플레이가 약간 그 느낌 나지.
잠깐만, 저 모자, 빨간 모자! <laughs> 빨간 모자!
삼 배 좀 땡겨봐.
<laughs>
오, 와. 오, 시청자 오른다. 미쳤다.
시청자 오르냐? 제가 책임지고 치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아이씨. 놀라 죽는 줄 알았네. 어?
응, 뭐야?
어?
어? 어? 약간 맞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어?
어?
저격 성공이래. 지금 제 친구가 <laughs> 저격했는데.
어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거 뭐하는 놈이야 이거? 야, 야, 잠깐만. 잠깐.
아니 지금 저격을 당한다고?
또, 어? 어우, 당황스럽네. 근데 이게 실친 저격이라.
<laughs> 아니야, 오히려 좋아.
아, 오히려 좋은 거야?
제목으로 뽑아. 이걸 유튜브 각을 뽑아주네 친구가 또. 아이.
아니, 근데 맨날 배그 같이 하는 친구거든요?
음, 그 우리 유튜브에도 몇 번 나왔어.
맞아, 맞아. 쟤 나 따라와서 막 죽이는 거 아니겠지? 한 사람 있고 한 사람 하기. 근데 내가 먼저 들어가죠? 저 집, 오케이, 확인했어.
걔 친구 아니야?
아닌 것 같은데?
야, 진짜 조용히 해줄게 이번 판은. 오!
어! 나 안 와봐.
어, 한국인이다. 너도 국뽕비트. 국뽕비트 싸줘야지.
어디야? 이 불손한 느낌이 들어, 이거.
치, 친구 아니야 이거?
이 불손해 느낌. 이거 논란되면 나 책임 못 져.
어, 맞. <laughs>
맞는데 내가 이겼어. 어!
야, 이걸 이기네.
와, 당신의 유품 내가 입겠습니다.
잘했네. 방금 진짜 잘 쐈다.
어, 방금 진짜 잘했어요. 아!
우와! 괜히 올라갔죠? 안 아프니까.
어? 이거 뭐야, 이거 어? 불경해? 감히 나랑 같은 방향을 간다고? 뭐야, 진심이야? 아니지? 어, 아니지, 니네. 그래, 그래, 딴 데 가고, 어, 너도 딴 데 가고, 그래. 어어어어어어어? 어, 너 딴 데 가.
오, 어, 좋아 좋아.
그래. 어, 좋아.
이제 너 닦으러 온다.
아니, 내가 닦일 것 같아, 쉽게? 도트만 먹어봐. 내가 도트만 먹으면 니네 진짜 딱대. 도트만 먹어봐, 진짜 딱. 도트만 먹어봐, 진짜. 니네 제명이 못 살 줄 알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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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
무슨 거야? 아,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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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좋다 저기 있다. 핵 아니야?
확인. 그러게 어떻게 알고 쏘지, 근데?
어떻게 문 쪽으로 나온 걸 알고 써? 이거 알면 진짜 핵이다. 아, 이건 봤을 수도.
어디야? 어?
플레이가 약간 그 느낌 나지.
잠깐만, 저 모자, 빨간 모자! <laughs> 빨간 모자!
삼 배 좀 땡겨봐.
<laughs> 야, 맞잖아!
맞아 맞아? 내 국뽕 밑에 때려.
개웃기네. 아니 어쩐지 위치를 다 알더라.
아니 진짜 이거 뭐야? 이거 옳지 않아요 이런 거. 이거 뭐 사람 없나봐 배그 진짜.
왜 이렇게 저격이 원래 쉽게 돼? 오 뭐야, 오 뭐야 뭐야 뭐야.
오오오오오오오
오! 침착해, 흥분하지 마. 너가 불리해.
내가 불리하지. 아 어딨어? 이러지 마. 니, 저 위 상자가 있는데 누굴 한 명을 닦았네 얘가. 잘하는 애가 좀 변태 같은 짓 하니까 더 무서운 거야 이게. 갈아입어 갈아입어. 난지 모르게. 그리고 난 도망가. <laughs> 더, 더, 도망가.
탁월한 선택, 탁월한 선택. 오,
왜, 왜, 왜. 나 자꾸 놀래게 하지 마. 심장이 약해. 어!
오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우와! 으아! 어디야? 어디야? 너 가만 안 둬? 어디야? 어딘데? 해? 빼꼼? 빼꼼? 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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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? 빼? 어어! 해? 빼꼼? 어디지 근데 진짜? 이 자식 기도 분위기 아주 철저한데? 도망가. 바위 뒤로, 바위 뒤로, 바위 뒤로. 은폐, 은폐. 탁. 아, 저기 있다.
저기 찾았다.
너 딱대. 뚝배기 나간다.
<laughs> 모자, 모자 쓰고 있는 거 봐, 아직도. 저 일부러 모자 쓰고 있네.
나와, 이 자식아. 도망가! 도망가! 도망가!
아, 내가 봤을 때 일부러 안 맞췄다.
아, 일부러 맞춘 거야. 쟤 저런 애가 아닌데.
<laughs> 저 갖고 논다, 지금.
아, 아.
보여주나, 보여주나? 보여주나? 지금!
심리전. 어씨. 어, 두더지 잡. 이야! 야. 에? 빼꼼? 뇨?
어차피 지금 와야 돼.
따라다. 야, 씨. 오! 우와!
오! 호호호.
도망가! <laughs> 뇨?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?
오, 저기 내려온다.
어디?
왼쪽, 왼쪽.
어디? 와, 돌아서 내려오는 저 치밀함. 아, 왜 자꾸 저격해? 왜 못하는 사람 저거 만들어?
오! 와, 다른 애, 다른 애 있어.
오, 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른 애야, 다른 애야.
의료용 빨리 빨아, 빨아. 오, 개잘 쐈다, 방금?
와, 치킨각 날카롭게 섰죠?
열한 명이야, 열한 명.
저 친구 이제 슬슬.
몰라, 너 모른다, 너 모른다. 와, 와, 와. 아!
아, 씨.
이제 소음기라 모를 수도.
아, 아, 씨. 아, 아, 진짜.
<laughs> 야, 아직도 있어? 잘하긴 해. 어이구, 미션 들어왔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치킨 디너 오천 원.
치킨 디너?
치킨시 오천 원.
쟤네 뭐 먹었어?
어, 삼, 삼, 삼배낭을 먹었는데.
지금 거기서 국뽕할 때가 아닌 것 같긴 해. 와, 뭐. 오케이, 거기다, 거기다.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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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오른쪽 잘 봐, 각.
여섯 명. 야, 이거 할 수 있다. 진짜 그럼.
오.
깜짝이야, 씨. 너 그럴 거야? 아, 저 위에 있던 애 잡아야 되는데.
연막, 연막.
연막, 연막.
어!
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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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뭐해, 뭐해, 뭐해? 왜 그래? 왜 그랬어? 왜 나갔어?
아, 아, 아깝다.
연막을 못 썼네. 또 설마 또 저격하나?
아, 또 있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대체 왜 자꾸 따라하는 거야?
아니, 어디 저격이 이렇게 쉬워 원래? 빨간 모자의 의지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막판 기필코 치킨을 뜯고 봐야겠어.
오케이.
아, 저기 또 <laughs> 불안해, 저거.
아니, 어떻게 알고.
아, 진짜.
개웃기네.
아, 일억이야?
벙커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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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
어?
어?
<laughs>
어? 개망했다. 살려주세요.
무조건 옆 건물에 있다. 오! 나쁘지 않아. 딱자, 우리 먼저 먼저 선 선제 공격. 너가 먼저 국, 국뽕비트 보여주던가.
진짜 씨.
오! 모른다, 모른다. 오! 다른 친구인데? 다른 친구인데? 다른 애야. 나이스. 국뽕비트 선창하자.
어디서 쏘는 거야?
<laughs> 어, 뭐야?
뭐야?
뒤에서 널 쏘는데?
어디서 쏜 거야? 한 번만 더. 너를 너를 보여줘.
도망가, 도망가.
야, 재밌냐? 야, 재밌냐고. 어, 어!
오! 뭐야? 데스캠 봐봐.
야, 이게 두 방으로 이렇게?
아, 이거는 그냥 잘 쐈네요.
아,
아, 아쉽다. 까비.
가비.